사찰 많이 가시나요? 사찰이 최종 목적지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여행을 하다 보면 한 번씩은 찾아가게 됩니다. 곧 다가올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늘은 여러 불상과 보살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붓다, 부처는 깨달은 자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과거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부처는 있다고 말합니다. 다만 가장 최근에 나타난 부처가 석가모니 부처인 거죠. 부처의 모습을 형상화한 것을 불상이라고 합니다. 불상의 특징을 볼까요? 불상의 모습은 경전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32상 80종호라고 그 특징이 약 32가지, 더 자세히 80가지로 묘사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정수리에 육계가 있어 이렇게 머리 위를 두둑하게, 머리카락은 소라처럼 오른쪽으로 돌아 올라가는 모습으로 이마는 넓고 평평하고 바르게, 미간 사이에 흰 털이 있는데 우리가 보는 불상에서는 보통 보석을 박아 빛이 털처럼 길게 뻗어나가도록 만들어지는 등 특징 32가지가 아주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이 특징이 다 드러난 불상은 보지 못했습니다. 탄생불입니다. 기원전 6세기 중엽 고타마 시타르타 탄생설화를 보면 시타르타 태자는 어머니 마야 부인이 출산을 위해 친정으로 가는 도중 룸비니 동산에서 마야 부인의 오른쪽 옆구리로 튀어나와 7발자국을 앞으로 걸어가더니 오른손으로 하늘을, 왼손으로 땅을 가리키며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외쳤다고 하죠. 그러자 하늘에서 9마리 용이 내려와 물을 뿜어 이 아기를 목욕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조각상을 탄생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시타르타 태자는 보리수 아래에서 득도를 하게 되죠. 득도를 할 때 많은 마귀들이 방해를 하는데요. 석가모니는 오른손으로 땅을 짚어 땅의 신을 부른 후 내가 깨달은 자임을 증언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손의 모습을 항마촉지인이라고 하는데요. 마귀를 항복시키고 땅을 가리킨 모습이라는 뜻으로 석가모니의 상징적인 모습입니다. 이 철불은 통일신라실이 새롭게 단장하면서 전시된 유물인데요. 손은 훼손되었지만 아마도 항마촉지인의 형상이었을 것으로 생각하는 보원사지 철불로 전해지는 불상입니다. 비로자나 부처도 있습니다. 태양의 빛이 만물을 비추듯이 우주의 일체를 비추는 진리의 본체를 말합니다. 우리는 불상의 수인, 즉 손 모양으로 비로자나 불을 알 수 있는데요. 왼손의 검지를 세우고 이를 오른손으로 감싸면서 오른손 엄지가 왼손 검지와 닿는 형태입니다.
아미타부처, 아미타불도 있습니다. 아미타부처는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관장하고 있는 부처입니다. 극락세계 가고 싶으신 분들 아미타부처를 찾아야겠죠? 차례에서 아미타부처를 모신 곳을 우리는 극락전 또는 무량수전, 아미타전이라고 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나무 아미타불, 아미타불에게 귀의한다 라는 말입니다. 약사여래도 있습니다. 여래라는 말은 부처를 부르는 또 다른 말인데요. 열반에 다다른 자를 뜻합니다. 약사여래는 동쪽에 있는 유리광정토에 계시는데 중생의 질병을 치유하여 수명을 연장해 줄 수 있는 부처입니다. 약사여래상의 가장 큰 특징은 손에 병을 고쳐주는 약이나 배고픔을 달래줄 곡식이 들어있는 약그릇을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미륵불입니다. 미륵불은 미래에 오실 분이기에 보통은 미륵보살로도 표현되기도 합니다. 바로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56억 7천만 년 뒤에 중생들이 살고 있는 이곳에 내려오시려고 대기 중입니다. 보통 미륵불의 보관에는 탑이 새겨져 있는데요. 감산사 미륵불에는 화불, 부처가 될 모습이 새겨져 있네요. 후고구려를 일으킨 궁예가 미륵을 자처했던 일이나 조선말 미륵신앙이 유행했던 것은 구세주를 바라는 중생의 마음이 커졌을 때 많이 나타나겠죠. 네 부처를 한 화면에 담아 표현을 한 이 그림 속에서 어떤 부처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실까요? 보살도 알아보겠습니다. 보살은 부처를 보필하면서 중생을 구하고 결국은 부처가 되기 위해 수도하는 자입니다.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보살은 관세음보살, 관음보살이라고 줄여서 말하기도 합니다. 세상의 소리를 보는 보살입니다. 나무 관세음보살이라고 우리가 외우기만 해도 그 소리를 듣고 달려와 도와주는 거죠. 그러니 대중에게 가장 인기 있는 보살입니다. 보통 버드나무와 정병을 들고 있기는 한데 쓰고 있는 보관에 화불, 즉 부처가 새겨져 있습니다. 아미타불의 옆에서 도와주는 협시보살이에요. 관음보살하면 바로 떠오르는 단어가 수월관음도입니다. 다음은 지장보살입니다. 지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중생들을 구제하기 위해 영원히 부처가 되지 않은 보살입니다. 머리에 두건을 쓴 모습이 특징인데요. 신과 함께라는 웹툰 덕에 지장보살은 많이 아실 듯합니다. 이외에도 자비나 이치를 상징하는 보현보살, 문수보살, 대세지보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쯤 불상과 보살상의 차이가 보이셨나요? 그렇습니다. 아직 부처가 되지 못한 보살은 훨씬 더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목과 팔에 보석을, 머리에도 화려한 보관을, 게다가 화려한 옷까지 걸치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불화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